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이제 24-25 시즌 개막을 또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한 달 반 정도 지나면 뭐 시범 경기 시작하고 또 저희 조코피TV 구독자분들과 아부다비 다녀오면 곧장 24-25 시즌이 시작할 텐데, 현 시점에서 굉장히 뭐 큰 설레발이고 또 김칫국이지만 이 네 팀을 주목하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시즌 대비 굉장히 큰 폭의 성적 상승은 물론이고 지켜보는 재미도 뿅 하고 달라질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동서부 도합 4팀 그리고 각각 컨퍼런스별 2팀씩 꼽아봤거든요. 함께 만나보시죠. 자, 우선 동부 컨퍼런스에서는 올랜도 매직입니다. 자, 올랜도 매직은 집토끼들을 뭐 거의 다 잡았습니다. 예, 그리고 우승 청부사라고 부르긴 그렇지만 우승 청부사 옆에서 뛰기에 가장 훌륭한 그런 기량을 가지고 있는 KCP가 합류했습니다. 켄타비어스 칼드웰 포프, LA 레이커스와 덴버 너게츠에서 우승을 달성했었죠. 자, 이제 올랜도 매직의 목표는 플레이오프 진출이 아닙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죠. 자, 지난 시즌 기록을 살펴보면 동부 컨퍼런스 5번 시드 5위였습니다. 4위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였고요. 110.5득점, 그리고 리바운드 40개 이상, 어시스트 25개 가까이 됐고, 스틸과 블락, hustle 수치는 도합 13.4였습니다. 필드골은 47.6%, 3점이 35.2%였는데 3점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훌륭한 3점 슈터인 칼드웰 포프를 데려왔죠. 그리고 마켈 펄츠와는 뭐 거의 이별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offensive rating 자체가 굉장히 좋지 못했어요. 22위. 프란츠 바그너랑 그 다음에 파울로 반케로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확실한 뭐 ball handler, 그러니까 백코트 자원은 좀 부족했습니다. 뭐 게리 해리스는 늘 그렇듯이 뭐 결결됐고 마켈 펄츠는 외곽이 없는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 전개에 어려움을 겪었죠. 그렇다면 저말 모슬리 감독이 뭘 먹고 살았느냐? 바로 수비입니다. 예, defensive rating이 무려 2위였어요. 리그에서 두 번째로 수비가 강력했다라는 뜻으로도 풀이할 수 있습니다. 전체 페이스는 25위, 느린 팀이었지만 그래도 수비력으로 먹고 살았고 이제는 공격력을 더 키워야 될 때다. 만약에 공격 수치까지 올라온다면 올랜도 매직은 동부 컨퍼런스 최고의 다크호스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주요 선수로는 파울로 반케로와 프란츠 바그너를 들 수가 있죠. 예, 반케로는 80경기나 출전을 했습니다. 22.6득점, 6.9 리바운드, 5.4 어시스트, 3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가파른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독일의 4위를 이끌었던 프란츠 바그너 역시도 20점에 육박하는 득점과 5.3 리바운드, 3.7 어시스트, 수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난 시즌에 3점은 좀 고장났어요. 3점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전년 대비 훨씬 업그레이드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여기에 새롭게 들어온 KCP 76경기 10.1득점, 2.4 리바운드, 2.4 어시스트. 얼핏 딱 기록만 놓고 봤을 때는 3점은 잘 쏘는데 볼륨이 너무 떨어지잖아. 그렇다고 어시스트는 왜 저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KCP는 전형적으로 이 선수의 장점이 기록에 드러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KCP가 가지고 있는 수비력, 그 다음에 팀 디펜스 능력, 3점 능력, 그리고 플레이오프 갔을 때 경험, 자, 이런 부분들이 저는 올랜도 매직에게 대단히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하나의 팀은 필라델피아입니다. 저는 필라델피아의 지난 시즌 전력은 뭐 당연히 높게 보지 않았습니다. 뭐 토바이어스 해리스의 존재가 크기도 했지만 뭐 켈리 우브레 주니어를 비롯해서 무언가 좀 이렇게 활약 여부가 불투명한 선수들을 좀 의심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시즌은 그렇지 않습니다. 켈리 우브레 주니어가 더 많은 돈을 받을 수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필라델피아 잔류를 했고 무엇보다 폴 조지가 들어왔죠. 자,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동부 컨퍼런스 7위였습니다. 타이리스 맥시가 급성장을 했지만 조엘 엠비드가 부상으로 빠진 기간이 너무 길었죠. 자, 그러면서 114.6득점, 어시스트 25개, 뭐 스틸과 블락 수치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크게 모난 구석이 없었어요. 자, 하지만 그 크게 모나지 않은 구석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무색무취의 느낌? Offensive rating이 전체 14위, defensive rating이 전체 11위. 그리고 닉 너스 감독은 공격보다는 수비 디자인이 좋은 인물이고 굳이 따지자면 뭐 수비 위주의 스탠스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 페이스는 18위, 뭐 좀 느린 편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폴 조지가 합류했어요. 지난 시즌 LA 클리퍼스에서 74경기, 최근 들어서 뭐 가장 건강을 유지했던 그런 시즌이었습니다. 22.6득점, 5.2 리바운드, 어시스트는 3.5개로 평소에 비해 좀 낮았지만 3점 41.3%, 자유투 90%. 그러니까 폴 조지의 지난 시즌은 딱 손목 털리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시즌이었어요. 자, 그리고 수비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폴 조지의 장점 가운데 하나가 나이가 들었지만 지금 90년생이잖아요. 수비에 대한 에너지는 크게 잃지 않았어요. 물론 공격에서 뒤따르는 기복은 이 친구가 인디애나 애기 때부터 심했어. 자, 하지만 수비는 기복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엘 엠비드나 타이리스 맥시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필라델피아판 빅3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엠비드는 지난 시즌 부상 때문에 39경기 출전에 그쳤습니다. 자, 하지만 그 39경기 동안 34.7득점에 리바운드 11개, 5.6 어시스트, 빅 맨인데 3점이 38.8%, 자유투가 88.3%. 슛터치 하나만큼은 뭐 기가 막혔습니다. 다치지 않는 엠비드는 정말 무서운 선수죠. 여기에 맥시가 리그 정상급 듀얼 가드로 올라섰습니다. 이런 경기 26점 가까이 넣었고요. 어시스트가 6.2개, 3점은 전년 대비 떨어졌지만 이 선수의 프로 데뷔 스카우트 리포트의 가장 큰 약점이 3점이 구리다였어요. 하지만 지금 구린가요? 아니죠. 드리블 드라이브, 양손 돌파, 양방향 돌파, 양손 마무리 모든 걸 다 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엠맥조, 엠비드와 맥시, 폴 조지의 트리오가 필라델피아를 굉장히 높은 곳으로 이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서부로 넘어가 볼까요? 서부 컨퍼런스, 저는 새크라멘토의 전력을 높이 봅니다. 제가 6가지 티어표로 살펴본 24-25 시즌 NBA 팀들의 전력, 제가 컨텐츠 찍었잖아요. 그때 새크라멘토를 왜 이렇게 높게 보는 거야 형, 이런 댓글도 많이 봤었는데, 저는 일단 새크라멘토가 본인들의 약점을 좀 메울 수 있는 그런 영입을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더마 드로잔 이야기는 이따 하기로 하고, 지난 시즌은 서부 9위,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그 전 시즌에 서부 컨퍼런스 3위였기 때문에 아쉬움이 컸죠. 116.6득점, 리바운드 44개, 어시스트 28.3개. 마이크 브라운 감독이 골든스테이트에서 또 코치를 했다 보니까 워리어스 offense를 많이 이식했어요. 그래서 패스의 횟수는 굉장히 많았다. 자, 하지만 보시다시피 hustle 수치가 별로 좋지 못했고 3점 자유투도 평균 이하였습니다. Defensive rating이 전체 14위, offensive rating이 13위. 역시나 뭐 크게 도드라진 단점은 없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뭐 두꺼운 방패로 막아내거나 날카로운 창으로 상대의 방패를 때리지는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페이스마저 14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평균이었어. 그러니까 육각형인데 육각형이 작아. 그러다 보니까 플레이오프 진출이 실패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마 드로잔을 영입하기 전 디에런 팍스, 말릭 몽크 잡았죠. 그 다음에 사보니스, 이 세 명 체제는 얘네들 최전성기야. 최전성기에 그런데 플레이오프 진출에서 미끄러졌다? 승부수를 띄워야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더마 드로잔을 데려왔는데, 자, 더마 드로잔은 지난 시즌 시카고에서 79경기 늘 뭐 건강한 선수입니다. 24득점, 어시스트 5.3개, 3점은 구리지만 foul get, 자유투를 잘 얻어냅니다. 혹자들은 드로잔이랑 디에런 팍스가 겹치지 않을까? 디에런 팍스가 물론 3점이 프로 데뷔 초반보단 좋아졌지만 팍스도 미드레인지를 많이 공략하는 선수고 드로잔은 공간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선수인데 이게 공존이 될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리고 그게 틀린 의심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사보니스의 handoff 능력, 사보니스의 컨트롤 타워 관제탑 역할, 저는 이런 부분들이 드로잔과 팍스에게서 파생되는 중복 현상을 최소화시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말릭 몽크를 잡았잖아요. 말릭 몽크를 잡았다는 것 자체가 주전과 벤치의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 운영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해리슨 반즈가 더마 드로잔으로 바뀐 거는 무조건 업그레이드고, 그 다음에 해리슨 반즈, 그 다음에 데이비온 미첼, 이렇게 리더십 그룹에 있던 선수들을 두 명이나 갈아치웠어요. 이거는 저는 분위기 환기 측면에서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구나 지난 시즌 팀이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어요. 그 전 시즌 무려 3위였는데 이런 동기부여, 환경의 변화, 드로잔의 가세, 저는 이런 부분들이 마이크 브라운 감독의 능력과 딱 결집이 돼서 굉장히 큰 폭의 업그레이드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샌안토니오 스퍼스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포인트 갓 CP3 그리고 괴물 신인이었던 웸반야마와 만나게 됩니다. 자, 크리스 폴은 내가 팀을 옮긴 첫 해에 그 직전 해 승률을 가장 큰 폭으로 끌어올린 역대 최고의 선수입니다. 압도적인 1위예요. 지난 시즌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성적은 서부 14위였죠. 분명히 이 성적은 당연히 업그레이드 되겠지만 우리가 상상했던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뭐 스테판 캐슬이라는 아주 똑똑한 신인도 들어왔고, 데빈 바셀 다치지 않으면 오케이, 켈든 존슨 뭐 어쨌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만약에 여의치 않는다? 시즌 도중에 딜을 할 수도 있고 여지가 많아요. 자, 지난 시즌 기록은 뭐 처참했습니다. 112.1점을 넣었지만 또 리바운드 어시스트 개수도 많았어요. 스틸 블락도 13.4의 스탯 수치면 나쁘지 않습니다. hustle 수치라면. 네, 그런데 3점이 34.7%. 외곽에서 어떤 식으로 공격을 만들어내는지 모르는 거죠. 어시스트가 30개인데. 그 말인즉슨 좋은 3점 슈터가 없었고, 그 다음에 뭐 과정은 좋았지만 결과가 나빴고, 또 과정 자체가 안 좋은 경우도 많았고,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ball handler가 없기 때문이에요. 플레이메이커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레미 소헨 처절하게 망했죠. 그 다음에 타이어스 존스 공격적이지 못해요. 그냥 타이어스 존스는 제가 조금 부정적으로 말하면 내가 실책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 농구를 하는 선수 같아. 좋게 얘기하자면 안정적이고 이타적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내 농구의 목표는 안정적이고 턴오버를 절대 저지르지 않는 거. 나쁘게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들, 그 다음에 잠재력들이 발현될 수가 없었던 거야. 하지만 CP3가 들어왔습니다. 크리스 폴은 지난 시즌 골든스테이트에서 벤치 자원으로 활약을 했어요. 9.2득점, 6.8어시스트, 3점 37.1%. 1985년생이니까 나쁜 기록은 아닙니다. 자, 하지만 크리스 폴이 우승에 대한 욕심을 집어던지고 스퍼스로 온 이유는 내가 아직도 살아있고 아직도 주전 포인트 가드로서 뛸 수 있고 내가 샌안토니오 스퍼스를 우승으로 이끌지 못하겠지만 전년 대비 내가 몇십 승은 더하게 해줄게, 십몇 승은 더하게 해줄게 라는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크리스 폴의 동료를 살리는 능력, 또 빅터 웸반야마가 엄청나게 경쟁심과 향상심이 셉니다. 저는 CP3 같은 선수랑 강대 강이 아니라 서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조합이라 생각해요. 나이 차이가 19살이지만 CP3는 커리어 내내 좋은 빅 맨들을 살려왔고, 웸반야마는 지금 이제 2년 차지만 올림픽도 경험했고 굉장히 원숙된 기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웸반야마, CP3, 스테판 캐슬, 그 다음에 뭐 제레미 소헨, 데빈 바셀, 켈든 존슨 이런 선수들이 만드는 시너지 효과가 아주 기대가 되고, 그래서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승률뿐만 아니라 저는 재미도 굉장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다음 시즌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네 팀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제 생각에 동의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